구월 이십사일 묵상으로 여는 시대창문입니다. 사람사전에서 우연히 보게 된 단어풀이입니다. 일등, 남을 이김, 일류는 아닐수 있음. 일류, 나를 이김, 일등이 아니어도 좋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옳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타인을 견줘 이기어 최고가 되는 것보다 나를 이기어 최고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요, 옳습니다. 일등을 목적으로 하여 살지 않고 자신과 한 약속을 지키며 하루하루 나를 이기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면 족하지 않을까요? 일등을 향한 몸부림보다 일류를 향한 자기 극복의 삶이 더욱 가치 있고 사람다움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일류여야 합니다. 자기와의 끈질긴 싸움에서 지속적인 자기 한계를 넘어서려 합니다. 그렇게 사는 목적은 결코 자기를 위함이 아니며 다른 사람을 위함이기에 하나님의 사람은 일류입니다. 우리 목회자는 일류 그리스도인들을 세워 세상으로 파송하는 사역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일류를 일류되게 하는 최상의 일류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류는 결코 타인과 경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남을 딛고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인식, 자기관리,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가치에 젖어 살려 합니다. 일등이 아닌 일류는요, 지금 그 자리, 그 시간에도 자기를 가꾸고 바르고 옳은 삶을 다듬어 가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 같습니다. 타인을 가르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게 할 것입니다. 일류를 꿈꾸는 이 하루가 되면 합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입니다.